우크라이나가 조용히 우리한테 송환하는 방식을 취해야 된다. 벌써 뭐 조건으로 한국산 무기를 판매하러 어쩌라.
맞아, 맞아.
그거는 예의가 없는 거죠. 러시아가 이 북한군 포로를 받아 가겠어요? 북한군 소모품 취급하는데 1, 2월경에 5,000명 정도가 추가 파병됐다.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텔레비전에 뭐 북한 인민군들 막 훈련하고 막 산 뛰어다니고 그러면 뭐 껄껄껄 웃잖아요. 세계 최고 용사라고. 전사자는 300, 400에서 1,000명 사이로 추정이 돼요. 그건 거의 괴멸된 거예요. 김정은은 악수를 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번에 좀 북한군 얘기 좀 해보겠는데 이 와중에 북한은 러시아에 1,000명에서 3,000명가량 추가 파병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미 파병한 군인들 중 한 최대 50%가 사상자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 추가 파병을 단행한 김정은의 속셈은 뭐라고 봐야 될까요?
지금 정리를 해보면 10월 상순경에 11,000명 정도가 1차 파병이 됐어요.
네네.
그리고 그중에 3분의 1에서 4분의 1, 3,000에서 4,000이 2월까지, 2월 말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 소모, 손실.
음. 어.
전쟁용어로 소모라고 그래요. 참, 비극적이죠.
음.
인간의 생명을 소모라고 그러니까.
그러게요. 네.
이 소진됐거든요. 그게 이제 일반적인 견해고, 그 중에 전사자는 300, 400에서 1000명 사이로 추정이 돼요. 그러면 11,000명에 3,000 내지 4,000이 손실이 됐으면 그건 거의 괴멸된 거예요.
음.
사이다 경제도 직원 중에 3분의 1 정도 없으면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죠.
안 돌아가죠. 두 명만 빠져도 새로 한 명만 퇴사해도 바로바로 보충하죠. 그 3분의 1, 4분의 1이 이 병력이 손실이 있으니 보충병이 가야 되겠죠. 안 가면 전쟁 못해요. 그래서 왜 갑자기 북한군들이 전선에 사라졌다 뭐 이런 얘기 나온 적 있죠. 그건 후방에서 부대를 재편한 거예요. 보충병을 받아서. 그래서 1, 2월경에 5,000명 정도가 추가 파병됐다.
음.
그래서 1,500 정도가 전선에 투입됐고 3,500은 후방에서 훈련 중이다. 여기까지가 나왔어요. 근데 11,000명 1차 파병, 그 다음에 2차 파병이 있었다. 여기까지는 이제 공통된 얘기고 몇 명이 갔는지 2차로 그거는 아직 공통된 얘기가 안 나와요.
음.
간 건 수천 명 단위 간 건 확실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럼 왜 보냈느냐?
네.
첫 번째는 보충병. 두 번째는 김정은이 맨날 노동신문이나 조선중앙텔레비전에 뭐 북한 인민군들 막 훈련하고 막 산 뛰어다니고 그러면 뭐 껄껄껄 웃잖아요. 세계 최고 용사라고.
맞아요. 네.
근데 갔는데 두 달 만에 3,000 내지 4,000이 속절없이 죽었잖아요. 부상당했잖아요. 창피하잖아요.
세계 최강의 인민군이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속절없이 괴멸당했잖아요. 그러면 김정은 입장에서는 추가 보충병도 필요하지만 인민군 잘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
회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래야 푸틴 볼 날도 있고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인민군이 강하다는 모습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좀 더 정규 병력을 추가 파병했을 거다. 추가 파병했을 거다. 그러나 지금 초기에는 북한군이 속절없이 당했거든요. 근데 북한군의 전투력이 나날이 향상이 되고 있대요.
아.
전투 경험을 하잖아요.
그렇죠. 네.
숙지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크라이나 쪽 하는 얘기가 러시아 전력보다 2배의 전투력을 발휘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 근데 뭐 우크라이나가 다 믿을 수가 없죠. 우크라이나는 가급적이면 자기들이 어렵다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항상 약간 쇼하는 게 좀 있잖아요, 사실. 네.
숫자도 튀기고.
네네.
그러나 확실한 건 전투력은 점점 커지고 있다. 너 어디든 그래요. 현장에 적응하면 점점 더 익숙하면 일을 잘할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이고, 그런데 이 종전 내지 휴전 협상이 길어지면 3차 파병도 가능하겠죠. 3차, 4차도 가능. 왜냐, 계속 소모되면 영화 보면 항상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보충병, 신병 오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네네.
안 오면 전쟁을 못 해요. 정규 작전을 못 해요. 한 명, 두 명이 비면. 그러니까 끊임없는 보충병 가야 돼요. 그러니까 2차 파병까지는 확인됐는데 전쟁이 단기간에 안 끝나면 3차, 4차도 배제할 수가 없죠.
보니까 지난번에 화제가 된 북한군 포로의 새 인터뷰가 공개가 됐는데 그중 한 명이 한국에 꼭 오고 싶다.
예?
뭐 지금 포로 된 상태에서 다시 이제 뭐 북한으로 가면은 완전 변절자 취급받는다 그런 말을 하기도 했는데 뭐 우크라이나 정부는 우리나라 정부와 협상을 진행 중이다라고 뭐 얘기를 했는데 실제 이 북한군 포로가 한국에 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주 복잡해요. 왜냐하면 제네바 협약에 이제 그 전쟁 포로는 즉각 본국으로 송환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은 러시아 신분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로 즉각 송환하는 게 원칙이에요. 첫 번째. 본인들 의사와 관계없이. 근데 두 번째는 본인들 의사가 중요해요. 국제 인도주의, 그 다음에 인권 관련 법에 따르면 본인의 의사에 반하는 강제 송환은 또 금지되게 돼 있어요. 또 하나, 북한은 국제법적으로 다른 나라거든요. 우리하고 똑같은 다른 나라예요.
네.
근데 국내법, 우리 헌법상 북한은 우리 영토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주민도 우리 주민이에요.
국민이죠.
그러니까 국제법과 국내법이 충돌하고, 그 다음에 제네바 협약과 국제인권법이 충돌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러시아와 북한이 모두 북한군 파병을 공식 인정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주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 문제는 법을 따지기 전에 정치적인 해법이 필요한 거예요. 정치적 해법이.
음. 음.
그런데 이게 지금 저는 조금 바람직하지 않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포로들의 인터뷰나 그 하는 얘기들이 얼굴이 신원이 저렇게 나오면 안 돼요.
음.
그중에 이제 26살 리모 씨, 21살 백모 씨 그러잖아요. 이 사람들이 얘기 다 한 거 북한도 봤을 거 아니에요. 북한은 인민군 복무신조 7조에 포로로 잡히지 말라고 돼 있어요. 그 뭐 자폭한다고 그러잖아요. 수치라고.
맞아요. 자폭한 거 봤다 그러고 얘기도 하기도 했고.
그러니까 포로로 잡혔다 돌아가면 절대 영웅 대접을 못 받아요.
어.
배신자의 일종의. 그런데 여기 와서 그랬잖아요. 뭐 이러니 저러니 뭐 군사 기밀도 다 말하고 무슨 부대에 있었고 뭐 그다음에 뭐 한국 가고 싶은지 어쩐지. 그럼 돌아가면 이 사람들이 멀쩡하겠어요? 북한에서?
음.
저렇게 공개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뭐 우크라이나 입장에 인민군 파병된 거 확인하고 싶고 알리고 싶고 뭐 우리도 좀 여러 가지 그 정보도 필요하고 그런 면은 이해하지만 저렇게 공개적으로 포로를 공개하는 건 향후에는 지양돼야 된다.
음.
포로의 인권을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우크라이나가 벌써 뭐 우리 정부와 협상을 한다. 아, 협상할 게 뭐 있어요? 그냥 보내주면 되지.
음.
정말로 드리는 말씀입니다. 포로가 많지도 않잖아요. 2명이잖아요.
맞아요. 네.
우리가 얼마나만 인도적 지원을 해줬어요. 지뢰 제거 장비까지. 우리 인도적 지원을 정말로 국제 인도주의 차원에서 많이 지원했잖아요. 그럼 저 정도면 포로가 몇백 명 되는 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러시아가 이 북한군 포로를 받아 가겠어요? 북한군 소모품 취급하는데? 거기다 북한군이라고 그랬는데 북한군 파병을 인정도 안 하잖아요. 그럼 북한이 받아가면 어떻게 돼요? 저 러시아가 받아가면 어떻게 돼요? 북한군 파병을 인정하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데려가겠습니까? 우크라이나 포로랑 바꾸겠다는데 러시아가 북한군 포로 받고 우크라이나 포로 내주겠어요? 러시아 포로하고 우크라이나 포로를 교환하지? 저 정도는 조용한 외교를 통해서 우크라이나가 조용히 우리한테 송환하는 방식을 취해야 된다.
음.
우리가 국제 인도주의 원칙을 도와줬으니까 우크라이나도 국제 인도주의 원칙을 적용해서 송환시키면 되는 거예요. 뭐 벌써 뭐 조건으로 한국산 무기를 판매하라 어쩌라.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예의가 없는 거죠.
음.
이해는 하지만 한국의 특수상황을 이해한다면 무슨 몇백 명 돼서 볼륨이 큰 것도 아니고 조용한 얘기를 송환시키면 되는 거예요.
음.
자꾸 만지면 만질수록 문제가 커져요. 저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크라이나 당연히 보내줘야 돼요. 우리와의 우호 관계에서는.
음. 우리가 지원도 많이 했고요, 사실.
당연하죠.
음.
앞으로도 지원할 거 아니에요. 앞으로 재건부터 시작해서.
음.
근데 뭘 무슨 조건을 걸어요. 우리는 조건 없이 지원해주고 있는데.
음.
한 가지 좀 아까 <clears throat> 질문 드리면서 여쭤보고 싶은 게 생각이 났는데, 사실 추가 파병도 지금 북한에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자폭하라 그러고, 그 다음에 그런 인터뷰 영상이 북한 사람들도 스마트폰 많이 갖고 있으니까 또 본 사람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한 좀 북한의 내부 분위기 어떨까요?
지금 이렇게 돼요. 자폭하려니까 나도 자폭하려고 그랬다 그러잖아요.
네.
무섭죠?
무섭죠. 네.
남의 전쟁인데 이렇게 열심히 싸워? 우크라이나가 지금 놀라는 게 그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뭣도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아.
왜냐? 한국으로 온다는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잡힌 지 일주일인가 2주일 만에 한국 온다고 그랬어요. 기억나실 거예요, 보면은.
네네.
정신무장이 잘 됐다면 그게 가능해요?
음.
그게 허당인 거죠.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러나 현실을 깨우치는 순간 그 이데올로기적인 그 경직성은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거죠.
음.
첫 번째, 지금 러시아를 우방이라고 지금 계속 교육을 받고 있다는데 북한 사람들이 러시아 우방으로 생각 안 하거든요.
음.
생각해도 우크라이나는 소련 아니었나요? 러시아는 소련 아니었나요? 똑같은 소련이었어요. 우리를 지금 미국하고 캐나다예요. 대한민국 감정에서. 그 캐나다 가서 미국이랑 싸우라 그러면 싸우겠어요, 우리가? 또 미국 가서 캐나다랑 전쟁하라고 그러면 싸우겠어요? 하긴 하는데 이상하죠. 하라고 그랬으면. 그러니까 첫 번째, 명분 없는 전쟁이잖아요. 월남전은 명분이 있죠. 그땐 냉전이잖아요. 자유세계 공산권하고 싸우니까. 우린 자유세계 일원이잖아요.
네.
6.25 때도 우리가 도움을 받았고. 이건 아니잖아요, 지금 북한 입장에서는.
음.
어디서 할 수 있느냐? 지난해 12월 상순에 파병했는데 그럼 거의 넉 달 지났잖아요. 북한 주민들한테 안 알렸어요.
어.
아직도.
네.
당당하면 왜 안 알려요? 우리 옛날 대한뉴스 보면 <laughs> 그 베트남 갈 때 막 꽃다발 하고 뭐 이렇게 보셨죠?
음. 네네.
노래도 있잖아요. 그 김추자 선생 노래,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 우리는 다 공개했단 말이에요. 북한은 못해요. 왜? 설명이 안 되거든요. 왜 갔지? 왜 갔지? 거기다 이번 두 친구들 보면 둘 다 외아들, 외아들 나오잖아요. 둘 다 아들 하나, 북한도 하나만 낳아요.
그러네요. 저출산이 심각하구나, 북한도.
북한도 심각해요.
어.
하나만 낳아서 잘 기르자. 먹고 살기 힘든데.
음.
그런데 갔는데 죽었어요. 전사했어요. 왜 갔는지도 모르고. 그럼 부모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전사 통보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전사자 시신도 지금 운구를 못 하고 있어요. 근데 더 큰 게 뭔지 알아요?
음.
부상자가 더 많거든요.
부상자면 이렇게 영구 장애를 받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이 사람도 돌아가야 되잖아요.
음.
이 사람도 못 돌아가요. 왜냐 가면 이러고 다니면서 나 전쟁 갔다 왔어 이럴 거 아니에요. 어디 갔는데? 뭐 나도 몰라 뭐 어디래? 이게 퍼질 거 아니에요.
음.
그 지금 부상자들도 지금 교육을 못 하고 있어요.
어.
말이 안 되죠. 러시아 부상병들은 북한의 요양원에 가서 요양까지 하고 왔어요. 치료받고. 근데 북한의 부상병들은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어.
시신은 고향으로 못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딜레마예요, 지금. 어느 정도 딜레마냐면 지금 파병할 때 세 가지 조건을 내걸었다고 그래요. 노동당 입당시켜준다.
아.
북한은 노동당 입당이
완전 출세하는 그런, 예.
명문대 가는 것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거의. 두 번째, 대학 입학시켜준다.
음.
북한은 10명이면, 10명이 뭐예요? 100명이면 한 4, 5명? 서너 명 대학 가요.
어.
북한은, 여기 딴 얘기 잠깐 해드릴까요? 재밌는 거?
네네.
북한은 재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오.
한 번 떨어지면 끝이에요.
<gasps> 이야.
딱 한 번 기회고 한 번 떨어지면 끝이에요.
그렇구나.
사실상.
오.
자, 그 대학 입학시켜줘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평양에 살게 해준다고 그랬어요. 평양에 살게 해준다는 거는 강남 노른자에 살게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서울로 치면은.
이야.
자, 이러고 갔단 말이에요. 청원의 꿈을. 근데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 평양에는 장애인들을 못 살게 해요. 보면 장애인들 안 나옵니다. 정말.
음.
어느 정도 그 신체 장애가 있는 분들은 거기 하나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수천 명의 상위군인들을 평양에 풀어놓는다고요?
음.
이러고 다닐 텐데? 그 다음 파병 사실 알리지도 못했는데 이제 파병된 사람들 평양에 살게 하면 어떻게 돼요? 나 갔다 와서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럼 김정은이 그 약속을 지키겠습니까? 오히려 이런 일이 있었어요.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했죠? 신났죠. 그래도 미드웨이 해전에서 일본이 항공모함 4척을 잃어요. 그걸로 일본은 끝났어요. 그때로. 그때 패전에서 돌아왔던 그 일본 군인들을 장기간 격리시켰어요. 소문이 나갈까 봐.
아.
그렇게 할 거예요, 아마.
음.
우크라이나 간 사람들은 돌아오면 철저하게 격리해서 말 못하게 하고 교육시키고 그럴 거라고요. 그러면 이게 뭐가 돼요? 부모들은 애는 죽었어. 상해를 입은 상위군이라고 그러죠. 장애를 입은. 이 사람들은 그 다음에 갔다 오면 대가 준다고 그랬는데 평양에도 못 살게 고립시켜.
음.
이게 어쩌면 뇌관이 될지도 몰라요. 김정은은 악수를 둔 거예요. 쉽게 말하면.